안녕 재용. 너 너무 잘생긴 거 알지? 내 잘생긴 만큼 뭐든 다 책임을 지고 잘해야 되는 거야. 순간순간마다 네가 보여지는 게 모두가 다 진실은 아닐 수 있어. 그런 환경들 네가 이겨나갔으면 좋겠다. 그런 역할을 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거든. 어제 분명히 하지 말라는 거 네가 해가지고 신발 다 버린 거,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. 사람과는 대화가 필요하고 지켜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야. 그런 것들을 너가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어. 다시 신발은 돌려주겠지만 너가 이걸 교훈 삼아서 다음부터는 하지 말라는 것과 해야 되는 것을 정확하게 구분해줬으면 좋겠어. 네 생일 메시지에 이렇게 말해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난 너가 정말 잘 컸으면 좋겠거든. 그러니까 이번 생일을 통하여서 너가 인생의 전환점을 좀 맞이했으면 좋겠어. 뭔가 터닝 포인트가 너한테 좀 필요한 것 같아. 전도사님도 너 좋아하려고 노력할게. 며칠 안 됐지만 너도 이제는 전도사님 좀 믿고 신뢰했으면 좋겠거든. 그러니까 서로 이제 노력하자. 알겠지? 전도사님이 너한테 세게 나온다고 해서 피하지 마. 그거는 너무 비겁한 행동인 거야. 그럴 때마다 서로 부닥쳐야지. 그래야지 서로 성장이 되어갈 수 있는 거거든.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뒤로 이렇게 한 발짝 물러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마다 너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해도 인정하고 네가 잘한 거에 대해서는 서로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. 6학년의 마지막 생일이고 초등학교의 마지막 생일이잖아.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잘 지냈으면 좋겠고 중학교가 되면 이제 완전 전도사님 밑으로 들어오는 거 알지? 그러니까 더 잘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해놔라. 더 힘들게 지내기 전에 말이지. 그러니까 재용아, 멋지게 살자. 세상은 멋져. 왜 그런지 알아? 하나님께서 멋지게 만드셨기 때문이지. 그러려면 너가 더 멋져져야 돼. 분명히 말했다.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고. 너가 믿음을 갖게 되면 보이지 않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실 거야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, 그리고 항상 희망을 가지며 살자. 알겠지? 생일 축하하고 내가 너 사랑하려고 노력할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전도사님 사랑하려고 노력해. 알았니?